한국의 이른 아침, 건물 경비원인 한 남자는 수많은 사람들의 출입을 지켜본 뒤 충격적인 발견을 했습니다. 그는 일상적인 업무를 수행하던 중 가면을 쓴 여성이 유명한 이찬원의 집 앞에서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처음에 그는 그녀가 단지 열광적인 팬일 뿐이라고 생각했는데 이는 이찬원의 엄청난 인기 때문에 그에게 놀랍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그녀에게 말하려고 했을 때 이찬원이 문을 열었고 그녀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때 경비원은 그녀를 알아보았습니다. 그녀는 바로 임서원이었습니다. 그들의 짧은 대화에서 경비원은 임서원이 데뷔 무대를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이찬원을 단순히 존경하는 것 이상으로 그의 수준의 배우가 되길 원했습니다. 그녀가 이찬원의 집을 방문한 것은 단순히 팬이 우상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지도를 구하고 그에게 멘토링받는 여정이었습니다. 이찬원 형, 저를 당신처럼 훌륭한 가수와 배우가 되게 도와주세요. 그녀는 목소리가 결연함과 희망으로 떨리며 애원했습니다. 이찬원은 그녀의 진심 어린 애원에 감동하여 꾸준한 연습과 불굴의 인내력을 가지고 있다면 그녀는 음악에서 연기까지 모든 엔터테인먼트 형태에서 뛰어날 수 있다고 확신시켰습니다. 임서원에게 이찬원은 단순히 선배 동료가 아니라 그녀에게 상당히 도움을 준 멘토였습니다. 그는 그녀의 길잡이 별이었고 그녀가 꿈을 쫓도록 격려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최근 인터뷰에서 이찬원은 그의 나머지 생애 동안 임서원을 보호하고 지원하겠다고 맹세했는데 이는 그들의 깊은 유대와 상호 존중의 증거였습니다. 이찬원과 임서원 사이의 아름다운 우정은 그들이 개개인으로서 성장하는 것을 증명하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이 앞으로도 계속 번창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한편 임서원은 그녀의 데뷔 노래 발매에 대한 흥분과 긴장감을 표현했습니다. 드디어 내 꿈 같은 여정이 현실이 되고 있다 라며 그녀는 기대와 기쁨으로 눈이 반짝였습니다. 그녀는 이찬원이 그녀가 그를 마음에 받아들인 것처럼 그녀의 데뷔를 따뜻하게 환영해 줄 것이라고 희망했습니다. 이 꿈은 그녀만의 것이 아니라 그들의 것이었고 성장과 발견에 공유된 여정이었습니다. 임서원은 그녀의 선배인 이찬원에게 감사의 뜻을 표현하며 그를 오랫동안 알고 있었고 항상 그를 롤모델로 생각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그의 음악, 연기, 그리고 그의 성격이 모두 그녀가 된 사람에 기여한 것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